안녕하세요. 트루스포럼의 김은구입니다. 최근에 김일성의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가 국내에서 출판이 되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연대는 김일성 조작 미화한 책 판매 배포하는 것, 헌법과 국가보안법 침해하는 것이다 라면서 법원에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 제출했습니다. 반면 하태경 의원은 김일성 회고록 이거 누가 속겠냐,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출간을 허용하라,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진중권 교수가 하 의원이 많이 성숙해진 것 같다 라며 옹호를 했습니다. 높아진 국민의식에 맞춰서 표현의 자유를 적극적으로 보장하자라는 취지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몇 년 전에 있었던 통합진보당 해산 판결을 살펴보면서 이 문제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판결의 원문은 헌법재판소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판결의 내용이 상당히 방대한데요. 제가 중요한 내용만 간추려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통합진보당 내란 사건이 세간에 드러난 것은 내부자인 이성윤 씨의 제보 때문입니다. 사건을 제보한 이성윤 씨는 1999년 민주노동당 창당 발기인으로 참여했고 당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통진당 경기도당 부위원장 홍순석, 선거관리위원장 한동근 씨와 함께 사상학습 소모임, 스터디 모임이죠. 이 소모임을 가져왔는데요. 어떤 순간부터 이에 회의를 느끼고 국정원에 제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요? 김일성이 사망하고 김정은이 등장한 이후에 북한에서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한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유엔 안보리는 북한을 규탄하는 결의를 채택을 했는데요. 북한은 여기에 굴하지 않고 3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정전협정을 폐기하는 선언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전시 상태를 선포한 겁니다. 당시 북한은 평양에 있는 외교관들에게 출국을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에게도 한반도에서 전쟁은 전면전이 될 거다. 그러니까 신변의 안전을 위해서 대피하라고 통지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때 통진당의 국회의원이었던 이석기는 우리가 유사시에 북한을 도와서 미제를 축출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무장투쟁을 선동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판결문의 중간에 보시면 피청구인의 목적과 활동에 관해서 아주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내란 관련 회합에 대해서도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2013년 5월 10일 그리고 12일 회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세표별 결의대회 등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실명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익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상 익명 처리가 된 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주체사상 학습 모임을 하면서 현 정세와 관련된 세 가지 지침이 왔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로 비상시국의 연대조직 빨리 꾸려라. 두 번째, 광우병 사태처럼 대중을 동원해라. 세 번째, 미군기지, 특히 레이더기지, 전기시설 등 주요시설 정보 수집해라. 이런 지침을 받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5월 10일에 개최되는 회합에 참석할 것을 권유합니다. 여기서는 이석기 의원으로부터 정세를 듣는 시간이 있고 150명 정도의 사람들만 참석을 하며 그리고 또 회합 장소에 올 때는 휴대폰 전원을 끄고 회합 장소에서 500m나 1km 떨어진 곳에 차를 세워두고 올 것을 지시했습니다. 2013년 5월 10일 회합은 광주시에 있는 모 청소년 수련원에서 밤 10시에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회합은 10분 만에 끝납니다. 왜냐하면 이석기 의원이 강연 도중에 한 사람이 늦게 오는 것을 보고 이걸 질타하면서 앞으로 소집령이 떨어지면 정말 비바람처럼 와서 순식간에 와라. 지금은 준전시가 아니라 전쟁 상황이다. 조선인민군 최고사령부에서 정전협정을 무효화했다. 이것은 전쟁이다. 그러니까 제대로 대응해라 라고 하면서 모임을 해산했습니다. 그래서 2013년 5월 12일에 다시 회합을 갖게 됩니다. 이번 회합은 서울 마포구에 있는 모 교육수사회 강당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5월 10일 회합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참석을 했는데요. 그리고 통진당 소속 국회의원 이석기, 김재현, 김미희, 그리고 또 국회의원 보좌관, 대변인, 그리고 또 경기도당 전현직 주요 당직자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우선 이석기 의원의 한반도 정세 분석이 시작이 됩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의 조선반도는 격변기다. 이 격변기를 통해서 미국 중심의 패권주의, 이 패권주의 제국을 무너뜨리는 세계 혁명의 중심 무대가 바로 조선이 될 것이다. 이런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북한이 장거리 로켓 발사한 것, 그리고 또 핵무기 개발한 것, 이것은 정말 대단한 성과다. 그리고 또 정전협정을 무효한 것은 미 제국주의의 지배질서를 근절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석기 의원이 와 있는 사람들한테 토론 주제를 제시를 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 그리고 핵무기, 이거는 자주권에 관한 문제고 주권으로서 시비할 수 없는 문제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침묵하는 게 맞다. 정세에 따라서 쏘는 게 뭐가 문제냐? 쏘는 게 정당하다. 핵무기 뭐가 문제냐? 민족의 자랑이다. 때를 만들어가면서 보란듯이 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녘의 혁명을 책임지기 위해서는 우선 첫째, 필승의 신념으로 무장해야 되고 제2의 고난의 행군을 각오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정치 군사적으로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물질적 준비 체계를 반드시 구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군사적 충동 시기에 지배 세력이 60년 동안 형성했던 이 물적 토대를 무너뜨려야 된다. 전쟁인데 이 오는 전쟁을 맞받아치자, 시작된 전쟁을 끝장을 내자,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통진당, 경기도당 회원들이죠. 역량의 압도적인 우위를 드러낼 수 있도록 물질적 준비를 갖춰야 된다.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봐라. 이렇게 토론 주제를 던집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미래를 구축하기 위한 최종 결전에 결사를 하자. 그리고 명령이 떨어지면 즉각 전투태세로 들어갈 준비를 해라. 물질적으로 강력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당장 준비하기 바란다. 이런 연설을 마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토론이 이어지는데요. 토론에서 제시된 내용들도 나눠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총기 구입을 알아보겠다고 하고 통신 교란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제출하기도 했고, 미군 유류 라인에 대한 정보를 언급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시에 통신 유류에 대한 타격을 주자라고 제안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일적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뉴얼을 빨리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야지 군사적, 조직적으로도 타격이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나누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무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문제인데 인터넷에 보면은 무기 제조에 대한 기초가 나와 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유류 저장소가 평택에 있다. 그런 시설이 있는 거 우리가 미리 조사를 해뒀다. 중요한 시기가 되면 전시에는 통신과 철도, 가스, 유류 같은 것들을 차단시켜야 된다. 구체적으로는 철도 통제시설, 그리고 혜화 전화국, 분당 전화국을 파괴해야 된다라고 구체적으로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파출소도 있고 우리가 항일 무장 투쟁 과정에서 봤듯이 목숨을 걸고 탈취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공대를 나온 사람인데 폭약 제조 방법 최근에 공부하고 있다, 배우는 곳이 당사 2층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전쟁이 발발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수뇌부를 지켜야 하는 거다. 우리가 대표를 중심으로 조직력 있게 대응을 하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석기 의원이 마무리 발언을 하는데요. 김일성의 한자루 권총 사상을 강조했습니다. 보급이 부족해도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싸우자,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승리의 시대를 우리 후대에게 주자. 그리고 정보전이 정말로 중요하다. 그런데 여의도에 가면은 사상이 정말 많이 약해져 있다. 여의도 문화가 쓰레기만도 못하다. 그런데 거기서 취득하는 게 굉장히 많다. 이런 얘기도 나눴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열이라는 사람이 회합을 정리하는 발언을 진행을 했는데요. 혁명의 수뇌부에 대한 죽음의 충성을 강조하면서 이석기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단결해 나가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자리를 정리하자, 이렇게 모임을 마쳤습니다. 한편 헌법재판소의 통진당 해산 판결 당시에 하태경 의원은 통진당 해산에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 통진당의 창당이 북한의 지령문에 따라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판결을 지지했습니다. 반면에 진중권 교수는 헌법재판소가 집단으로 실성했다. 한국 사법의 흑역사다라고 맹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참고로 내란 선동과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징역 9년을 선고받은 이석기 전 의원, 이 전 의원에 대해서 석방하라는 시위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징역이 9년이니까 이제 아마 이분도 조만간 나오실 것 같습니다. 통진당 해산 판결, 저희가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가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무엇이 진실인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이용해서라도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우리 안에 엄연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통진당 해산 판결에도 불구하고 이석기 의원과 함께 활동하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곁에 여전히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권 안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금 전 헌재 판결문에서 보신 것처럼 이들이 바로 광우병 선동을 주도한 세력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를 주도한 하나의 중심 세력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80년대 민주화 운동, 그 중심에는 막스레닌주의와 주체사상에 매몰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80년대 서울대 주사파 운동권으로 활동한 민경우 씨의 일화를 나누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